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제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을 보시게 되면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을 보시게 되면 일단 아까도 잠깐 얘기했었지만 멘델의 유전 법칙을, 멘델의 법칙을 따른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100%는 아니고 조금 다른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무엇이 있냐면 요 두 단어를 조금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거냐면 단일 인자 유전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 인자 유전이라고 이렇게 나뉘어서 여기를 좀 체크. 단일 인자 유전, 다인자 유전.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어찌됐건 한 형질을 결정할 것이에요. 하나의 형질을 결정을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한 눈이면 눈, 코면 코, 혈액형이면 혈액형 이렇게 하나의 형질을 결정을 해요. 이때 단일인자 유전과 다인자 유전에서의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서는 대립 유전자가 뭔지는 알 거야. 대립 유전자라는 것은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에 있는 유전자를 얘기해. 이 대립 유전자가 한 쌍이 결정을 내려줍니다. 그로 인해서 형질을 결정하는 것을 우리는 단일 인자 유전이라고 얘기하고요. 여기서는 이 대립 유전자가 몇 개냐면 여러 쌍이 결정을 해줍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 개의 대립 유전자가 여러 개를 것들이 어떻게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게 돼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 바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두 가지라서 그것만 먼저 기억해 주셔도 돼요. 뭐냐면 피부색 하고 키. 별로 둘 다 마음에 안 드는 얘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피부색을 갖게 단일 인자 유전이면 피부색이 하얘 까매 이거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처럼 귀, 분리형이, 귀를 따졌을 때 분리형이 있고 부착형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아니면 이거 뭐라고 그랬지? 이거 볼따기 들어간 거? 보조개.
보조개가 있다. 그다음 보조개가 없다. 이렇게 있다 없다로 되어 있거나 이거든 저거든 이렇게 한 쌍의 대립 유전자가 어떻게 바로 이거 우열관계라든지 아니면 분리의 법칙을 통해서 한 형질을 한 쌍이 결정하게 되면 단일인자 유전. 그런데 여기서 피부색 같은 경우는 검었다 하얗다 키가 크다 작다로만 나누지 않아요. 예를 들게 요건 조금만 하고 단일인자 유전으로 갔다가 다시 다인자 유전으로 다시 내려올게. 자, 학생들 잘 보세요. 여기서 피부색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가 몇 개 있다라고 얘기를 할 거냐면 대립 유전자가 세 쌍이 이 피부색을 결정한다라고 칠게요. 라고 했었을 때 대문자, 이 대문자는 검은 피부를 결정하는 유전자가 되고 소문자로 표시한 것은 흰 피부를 결정한다라고 할게요. 라고 했었을 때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건 large 내 이름으로 해야지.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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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rge. 대문자가 몇 개야? 대문자가? 그치. 대문자와 소문자로 따졌을 때 6개고 0개죠. 그런데 쭉 건너뛰고 마지막에 갔을 때는 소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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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자 요렇게 됐어. 그러면 대문자는 빵개고 소문자가 6개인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면 제일 까매. 근데 여기서 제일 하얘. 어허. 왜? 하얘 맞잖아.
네, 대문자는 엄청 크게 쓰시고
대문자, 소문자. 아니, 외국 갔다 온 사람이 그것도 몰라? 아무 말도 하지 마. 난 이렇게 배웠어.
소문자를 옹졸하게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라고 했을 때, 라고 했었을 때,
하해는 무슨
뭐뭐라고 할 때, 라고. 그냥 미안, 방해하지 마.
여기서 요걸 한번 think 해보자. Large small, large small, large small. 어허, 이번에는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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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 small, small. 이라고 할 때 쓰는 게 이라고야. 자, 먼저 결론. 같은 피부색이에요. 무슨 소리냐? 이렇게 한 형질을 결정하는 것이 여러 쌍의 대립 유전자가 관여할 때 이 대문자와 소문자로 구별을 하는데 바로 그 대문자면 대문자, 소문자면 소문자, 대문자를 기준할게. 대문자의 수가 결정을 하게 되어진다. 뭐 소문자를 썼으면 소문자를, 다시 말하면 요 개수 몇 개냐가 결정한다는 거지 누가 어떻게 관여했다가 아니라 얘네들 어찌됐건 large 라, K 그다음에 T, Y, K, T, Y, K, T, Y?
KTX 아니에요?
아, 맞아. KT, 거기 KTX지. <laughs> 고맙다. 내 마음을 읽어줘서. 김태용이야. 이렇게 누구냐가 얘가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이런 게 대문자, 대문자, 소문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개수가 어찌됐건 얘 대문자의 개수가 몇 개야? 그치? 대문자의 개수가 3개야. 얘도 누구든 상관없이 대문자의 개수가 3개이잖아. 그러면 같은 형질의 모습을 발현하게 만듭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다인자 유전 라인에서의 중요한 포커스가 돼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렇다면 한 번만 하나만 조금 더 해보자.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뭐가 있을까? 이 세 가지라면 자, 세 쌍의 대립 유전자가 있어요. 그럼 나올 수 있는 가지는 대문자와 소문자만 따져보자. 얘가 6개일 때 0개일 수 있죠. 얘가 5개일 때 하나일 수 있지. 어찌됐건 6개는 만들어내야 돼. 6개는 무조건 나와야 된다는 전제 조건에서 대문자가 4개일 때 둘, 얘가 3개일 때가 3개, 2개일 때가 4개, 하나일 때가 5개, 0개일 때가 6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가 되어진다? 7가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래서 같은 게 아니다. 대신 여기서 한번 했지만 다시 한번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종류가 달라도 수로 따졌을 땐 얘는 같은 애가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Understand가 되셨습니까? 꺼주세요. 종이 필요.